대봐. 복음 뭐가 복음인데 어디 있어? 그렇게 묻는다면? 복음 가진 증거를 끝까지 묻는다면 내가 끝까지 대답을 뭐라고 하면 증거가 될까? 나는 복음을 가졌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는 거 어떻게 알아요? 난 안 보이는데. 끝까지 대답해 보세요. 증명해 보세요. 나는 복음을 가졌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요. 근데 어디 있어요? 나는 안 보이는데요. 네? 당당하게 크게 말하세요. 뭐 하기 때문에? 기도를 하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기도한다. 아빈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
예수 그리스도께서까지밖에 못 들었어. 크게 계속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아, 그걸 믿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복음을 가졌다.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오늘 성령의 열매는 나하고 어떤 게 상관이 있나? 성령의 열매 몇 가지죠? 읽으면서 세보세요. 22절, 23절 읽으면서 세보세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몇 가지예요? 9가지 중에 나는 복음을 가졌기 때문에 나에게는 이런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실제로 복음을 가졌다면 이런 성령의 열매가 있대요. 복음을 가진 증거. 복음을 가진 증거. 목사님은 복음이 없는 사람을 볼 때 정말 불쌍하게 생각되는 것. 그래서 저 사람에게 언제 어떻게 복음을 전해줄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 확실한 증거예요. 아, 우리 동네에도 하나님은 예비된 자가 있다고 했는데 누구 편에서 볼 때 누가 예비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예비된 자. 다른 말로 하나님이 준비한 자가 있다는데 나는 하나님을 안 믿으면 내 생각만 하잖아. 쟤는 안 들을 거야. 쟤는 안 믿을 거야. 근데 우리는 복음을 가졌다. 그거는 복음을 믿는다. 그 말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걸 믿는다. 그거 안 믿는 게 하나님 떠난 거다. 내 생각으로만 사는 거. 그래서 내 생각을 세게 하다 보니까 내 주장 자꾸 하는 거. 내 생각을 세게 말하는 거, 내 주장. 이 말은 내가 복음을 가졌다가도 놓쳤다는 증거. 믿을 때도 있었는데 자꾸 내 생각을 말하고 내 주장을 세게 하는 건 내가 그 순간은 복음이 아니지. 내가 주인이니까. 내 생각, 내 주장을 세게 하는 거. 여러분의 삶을 잘 살펴보고 사단이 어디로 틈을 탈지를 알고 그 사단과 싸워 이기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내 맘대로 살면서 랄랄룰루 하는 거. 나는 지금 랄랄룰루인데 그 자체가 저주라는 거. 이거를 생각할 새가 없다니까. 사단은 그때 맞아, 네가 잘하는 거야. 맞아, 네가 맞아. 사단은 박수 쳐주죠. 사단이 어떤 방법으로 나를 무너뜨리는지를 매일 생각하라고 문제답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기도첩에다가 문제답 글씨만 쓰고 나에게 사단이 어떻게 파고 들어오는지를 전혀 점검하지 않으면 나는 계속 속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복음을 가진 줄 알았는데 중요한 건 내 맘대로 하고 싶어 하네요. 중요한 건 하나님께 물어보고, 중요한 건 목사님께 물어보고, 중요한 건 부모님과 얘기해보고, 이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고 하네요. 이런 나에게 예수님이 길이 되어주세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 나도 모르게 빠지는 저주에서 나를 해방시켜 주세요. 나를 너무나 잘 알고 속이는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내가 실제로 사용해서 말로만 사단 결박이 아니라 실제 나에게 여러분 벌레가 다가온다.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벌레를 밟아서 죽일 것 같아요? 네, 그게 정상이죠. 사단이 내게 오는데 나는 가만히 있다. 그 말은 모른다는 얘기예요. 사단이 내게 오는 걸 알면 그리스도 이름으로 밟죠. 그래서 절대 내게 못 오게. 그거 하라고 거울처럼 여러분 모습을 보라고 문제답을 매일 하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누구에게 이 문제답을 해줄까? 누가 이 문제답이 지금 가장 필요할까? 내가 지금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상대는 누굴까? 찾는 거예요. 예수님, 정말 사람의 진짜 문제는 먹을 게 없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없는 것도 아니고 진짜 사람에게 문제는 영적인 걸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지 않는 내 생각, 내 주장대로 살면서 대통령도 되고 국회의원도 되고 대학 교수도 되고, 그게 바로 가장 저주라는 것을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늘도 방학 됐으니까 내 맘대로 스케줄을 짜는 게 아니라 주인에게 물어보고 주인이 원하는 것부터 스케줄을 짜고 주인이 좋아하는 것부터 생각하고, 그래서 정말 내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지 내가 주인 돼서 사단에게 내 인생을 바치고 있는지를 살피는 주일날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사단을 이기고 승리하는 그리스도 고백과 선포가 사단에게 벌레를 밟듯이 사단을 실제로 밟는 선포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정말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실제로 임해야 되는 게 정말 필요하고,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정말 나에게 필요하고, 그래서 전무후무한 응답이 실제로 와서 살리는, 나도 살리고 우리 가문도 살리고 우리 부모님도 살리고 친구들도 진짜 살리는 이 보좌의 축복이 내게 실제 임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요 살리는 사람에게 오는 열매, 성령의 열매예요. 하루에 3번 세 사람을 도우면서 3년 동안 지속할 수 있는 증거를 매일매일 행복하게 갖게 해주세요. 지난주에는 바울의 탄식이었는데 나는 어떤 싸움을, 어떤 주장을, 어떤 내 생각을 해서 주의 종을 탄식하게 하고 하나님을 탄식하게 하나요? 오늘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회복하게 해주세요. 복음 가진 자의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역사하시는 성령의 열매. 네. 여러분이 실제 기도수첩하는 그 시간에, Remnant 타임 하는 실제 393 기도하는 그 시간에 진심으로 여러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성령의 열매가 맺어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리 찬송도 진짜 찬송합시다. 기도도 진짜 나에게 임하도록 믿으면서 지금 각자 393 기도합니다 라고 해도 전혀 실제로는 못하게 사단이 속이는데 지금 이 예배 시간에 진짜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대한 열매 세 가지. 처음 세 가지 뭐죠? 처음 세 가지 뭐예요? 사랑, 희락, 화평. 하나님을 향하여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나요? 나는 정말 주인이 있어서 너무 좋은가요? 나는 정말 주인이 원하는 대로 내 주장 안 하고 가고 싶은가요? 진짜 한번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매를 맺는 성령의 지금 내가 상태인지, 내 마음대로만 하고 싶은 사단 충만한 상태인지 지금 살펴보세요. 희락, 하나님을 사랑했더니 따라오는 게 기쁨이야, 기쁨. 아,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에 뺏어갈 수 없는 기쁨이네요. 그래서 하나님과 나를 하나 되도록 화해하도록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른 사람과 또 옆에 있는 사람과 나를 그리스도로 하나 되도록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화평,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나님과 원수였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는 하나님과 원수. 그런데 삶으로 자꾸 하나님과 원수되는 내 생각, 내 주장 당장 내려놓고 스케줄을 누가 원하는 것부터? 주인이 원하는 것부터. 그 사람은 하나님과 화평하는 사람. 그러면 다른 사람과도 화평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사람. 이게 바로 393 축복을 누리는 사람. 두 번째는 누구를 향한 열매일까요? 성령의 열매. 다른 사람. 나 말고 다른 사람을 향한 열매 세 가지 뭐라고요? 두 글자로 오래 참음을 뭐라고 하죠? 인내, 자비, 그 다음 양선. 요거 무슨 뜻인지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집에 가서. 그리고 나는 이런 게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번 주 동안에 하나님에 대한 거, 사랑, 희락, 화평은 뭔지 알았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요게 무슨 뜻인지 찾아보고 확인하세요. 마지막, 나 자신에 대한 거 세 가지 뭐죠? 충성, 온유, 절제. 네, 충성은 정성스러운 마음이래요. 내가 아무렇게나 대충 해. 이거는 정성하고 반대되는 말이잖아요. 네, 마음을 다해서. 뭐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마음을 담아서. 사람과 말을 할 때도 마음을 담아서. 헌금을 할 때도 마음을 담아서. 지금 하나님께 예배할 때도 마음을 다해서. 예, 충성. 온유는 뭘까요? 성격이나 태도를 말한대요. 따뜻하고 부드러운. 네, 뾰족뾰족하게 삐지고 불평불만하고 비판하고 비난하고 막 이게 아니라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내가 정성스러운 마음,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 절제는 뭘까요? 혹시 아나요? 절제? 예, 참을 수 있는 거, 탁 스톱할 수 있는 거. 가다가 아니구나 하면 설 수 있는 거. 아닌데 그러면서도 가는 건 절제가 안 되는 거. 아, 배부르다 이제 그만 먹어야지 했는데 계속 먹고 있는 거. 아, 나 지금 여기까지만 내가 게임하기로 했는데 나도 모르게 시간을 내가 어기고 있네. 딱 느끼면 탁 스톱할 수 있는 거. 절제. 예. 무슨 사람이 요 열매를 맺는다고요? 주인을 실제로 인정하고 주인이 기뻐하는 거, 주인이 원하는 거, 주인이 말씀하신 거, 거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분명히 이 열매들이 실제로 있다. 다른 사람에 관한 거는 여러분이 찾으세요. 그리고 주중에 Remnant time에 말해주세요. 먼저 찾은 사람은 먼저 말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Remnant들에게 실제 성령의 열매가 맺도록 복음을 실제로 가진 하루하루 아침, 낮, 밤 시간을 기도하면서 이제 방학이 되어서 내 생각, 내 주장대로 스케줄을 팍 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먼저 스케줄을 짤 만큼 평안하고도 안정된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 Remnant에게 실제가 되도록, 물어볼 때 겨우 대답하는 그 성령의 역사가 아니라 내 안에 상태가 실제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 희락, 화평의 열매가, 다른 사람을 향하여 오래 참고 온유하고 인내하고 자비와 양선을 가지고 대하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충성스럽고 온유하고 절제가 되는 실제 성령의 열매들이 일어나는 증거를 가지고 포럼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세요. 지금 이 시간 진심으로 기도하는 렘넌트에게 성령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일날 대충 예배드리고 재밌게 놀고 맛있게 먹는 것에 내 인생을 빼앗기지 않고 대충 먹고 대충 놀더라도 말씀을 내 마음과 내 삶에 반드시 말씀 위에 서는 그 축복이 오늘 주일날 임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는 열매로 하겠습니다. 열매.